At 리장타워.
나, 나 말하는 건가?
어, 쭈쭈바다.
네.
심장이 꽉 차서 죄송합니다.
어.
인기남?
장난이고 장난이고.
<laughs> 여의 없어. 아니, 그 짜증나는데? 정색이 아니라.
아, 수정이 누나 카톡 안 보세요? 저 말해달라 했는데 시작할 때.
왜, 뭐 했는데?
몰래 담배 핀다고?
언제?
아, 너무 안 챙기네. 아, 카톡도 씹네.
이거 게임에서 나가진다는데?
Never stop fighting for what you believe in.
나가졌다.
도대체 뭐해?
아, 진짜야? <laughs> 죄송합니다.
아, 우리 치킨 먹어야지 이겨서. 레킹볼 할 거야? 아이고.
엠씨 할까요?
그 소리가
맘대로 해.
여기 라인은 라인은
나, 난 자리야. 어, 햄.
그거
파, 파르시 파르시
파라시.
파르시 그래. 아.
인디.
디바기 디바기.
아, 이거 힐 밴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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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원숭이.
아, 나, 나만 좋아.
원숭이 컷.
나이스, 좋아 좋아.
메르시 개피.
직격 가.
트레이킹.
먹을 생각?
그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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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죽이러 갑니다. 아, 트레 잘 도망치네.
아이고.
어, 참.
아, 우리 노힐이야.
와, 트레 존나 무서워.
다시 가야겠다. 이겨?
어, 그렇긴 해. 일단 디바이.
아, 주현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주현이 아니네.
오, 썼다.
파라 왼쪽. 파라 샀어?
뒤에 뒤에 트레 뒤 트레.
파라 파라 튕긴 것 같은데?
아이고?
어.
아, 저 부착.
뒤 트레.
이게 선.
나한테 점프하는 거 뭐야? 저래.
야, 우리 파라힐.
트레 개피. 아이. 거점 들어갈게요.
어.
이거 들어갑시다, 이거 한번.
갑니다.
파라 해킹.
파라개피, 파라개피, 파라.
파라
나이스.
어, 다이면 다이면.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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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저 이엠피 갈게요, 이엠피.
아, 아깝네 이거.
와, 우리 노일이다.
팔아 이거 뭐야 이거.
봐봐.
이거 빼야 되는데.
I'm not ready to hang it up.
아니야, 이거 우리 거잖아.
아, 아, 우리, 아, 우리 거네? 우리 거야.
고고고 갑니다. 들어가면 들어가면 들어가면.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뭐야 이거.
파라 해킹.
와, 이거 산다. 나이스.
야, 이거 윈선.
트레 방 안에.
들어갈게요. 메르시 개피 메르시
이리시필.
트레
개피 메르시 개피.
나이스.
나이스.
파라 위치.
루시 루시.
트레원 트레원. 아,
걱정하자, 걱정하자.
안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아우, 나나 몰라.
You're going
뒤에 루시 루시 루시.
트레 해킹. 트레 왼.
Lights out.
펑펑펑.
트레 개피 트레 개피.
Fire! Keep out of my way.
루슈 도망간다.
트레 해킹.
You're going to be okay.
트레 트레 개피 나이스. 루시 루시 루시.
저 일 한 번만요.
It's just a scratch. You'll be fine.
이거 죽여.
뒤 디바.
디바 해킹.
나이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애쉬 멀리. 뭐야 이거.
오, 나이스. 어, no, 어, no.
아, 안 맞네.
뒤에 트레.
야, 이거.
필 트래필 트래필 나이스.
디바 해킹.
나이스.
It'll take more than that to keep me out of the fight.
디바 개피.
나이스. 원숭이 원숭이 죽여주셈.
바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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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아.
메르시 먼저 메르시 먼저.
걱정하자.
아, 안 보여. 아, 저 뭐야.
아, 걱정하죠.
아, 무시 와.
아, 못 올라왔네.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음, 나.
잠깐만요.
في الامتحان you come and mark أو you have.
뭐야 뭐야?
애쉬 나옴, 파라 빼고.
이모 언제 경 없고?
힐 좀요. 아이고. 거점 거점. 나이스. 너프 조심.
나이스.
까비 까비.
아깝다.
저 원래 마우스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왜 말해?
라자 갈 거예요, 이번에.
그래 되고.
엘리시 누구야?
현이 언니, 현이 언니가 한 엘리.
레벨 사 뭐지?
현이 언니. <laughs> 키우나봐.
죽이러 가야겠다.
그래 도는 거. 아이.
저기도 라자.
화강 가지고.
겐지 오른쪽.
해당.
겐지 해킹.
라인 자요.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겐지 해킹 해킹 겐지 해킹. 나이스.
아!
필이다. 아이고 죽었다.
저 힐 밴요?
라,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안돼 안돼
저 힐 좀 라인.
라인, 라, 라, 라,
안돼 안돼
라인.
라.
나이스.
라인 컷. 어, 들어갑니다, 거점. 저 힐 밴요.
자리 해킹.
네, 자리 해킹.
하나 원일.
잘해, 잘해, 봐봐.
나이스.
아니.
쟤한테 고립 쟤한테 씨.
들어옵니다. 방벽 깨집니다.
아, 우리 안 없어?
Take your medicine.
라타임.
내가 바로 죽였다. 야 뭐야
이거 이엠피 되나요?
저 라인, 아, 저 힐 좀요.
밟았다.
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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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라.
라인 힐 좀, 그 뭐야, 피가 없어가지고 잠깐만요.
예. 우리, 우리, 우리 하나 없, 왠지
لسه في ناس لازم تموت.
방벽도 없, 잠깐만요.
나왔거든요.
이엠피 갈게요.
I have your
네.
하나, 둘, 셋.
가자.
아, 젠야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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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아, 젠야타 위주로 했어야 하는데.
아,
아이. 가자, 가자. 갔다.
방벽, 방벽, 뭐야.
아이도.
자리 해킹.
나이스 컷.
오른쪽에 있다.
힐 좀요, 라인. 방벽 깨집니다. 아이고. 디에이씨, 디에이씨.
아, 대시.
في الامتحان يكرم المرء أو يهان.
아, 그냥 죽어야겠다.
ده مؤلم.
아 뜨거 뜨거.
겐지 갈게요, 이거.
겐지 궁 있음.
아, 피해도 없다.
I have your back.
미안.
예, 아, 안 썼어요.
겐지 온 거.
Get back in the fight.
컷.
자리야 원. 아.
다리 개피, 다리 개피.
아이고야.
라인, 라인, 라인 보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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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아이고.
애쉬 컷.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한 대만.
애쉬 개피. 아, 애쉬란다. 저 아나 개피. 나이스.
You're going to live.
아, 뭐야.
잠깐만요.
근데 맥크리?
아, 방벽.
겐지 빼고, 맥.
맥컷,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This will only hurt for a moment.
자리야, 밥, 자리야, 이거 힐 밴.
나 다리하고 있어?
방벽 좀 채울게요.
어.
초월 있다, 초월 있다.
저,
이거 자탄인.
Nap time.
나 쓰, 나 써도 돼?
Fire at will! You're powered up. Get in there.
아, 뭐야, 내 샷발. 내 샷 뭐야. 아.
아, 나 누웠다.
뒤에 라인.
피라, 피라.
상대 이쪽도 따졌어요.
다리 풀게요, 다리 풀게요.
라인 개피.
Not just a scratch. You'll be fine.
택배, 덕배, 택배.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우리 두명, 우리 딜러 없다, 딜러 없다.
You're going to be okay.
어.
딜러
This is going to
오른쪽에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딜러 오른쪽.
그래, 뭐가.
이게 맥크리. 저쪽에 맥크리. 아이고, 미안해요.
있어?
잘못 들어갔다.
다리, 나, 나, 다리 해보자, 다리 해보자.
I am unstoppable!
나이스.
나이스.
상대 자리에 타요.
아, 개잘했다, 나.
죽여, 죽여, 이거 죽여, 죽여.
나이스.
아, 다리하고 있다?
أنا هاخد بالي منك.
그리 컷. 아, 못 잡았다.
아, 다리 공 써도 돼?
아, 자탄, 자탄 걸면 가능해, 이거. 아, 맥크리 오른쪽 걸어줘, 그냥 걸어오라고.
아.
맥크리 오른쪽 돈다.
알았어.
석양 오른쪽, 석양 오른쪽.
오른쪽에, 오른쪽 맥.
서양 막.
아, 나 뒤졌어.
아이고.
아, 어, 어, 씨.
와, 대박.
I wasn't cut out for retirement anyway.
오, 피가 무슨.
아!
Go. I took you here.